네, 여러분, 찌하 안녕하세요, 찌훈입니다. 제가 벌써 스페셜솔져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이 거의 일 년 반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요. 오늘, 오늘 어떤 컨텐츠를 해볼 거냐. 바로 우리 매니저, 매니저 병병이한테 몰카를 해볼 건데요. 어, 다른 매니저 애들은 다 자고 있어요. 네, 지금 우리 매니저 친구들은 다 자고 있어서 병병이, 병병이가 안 자더라고요. 그래서 병병이한테 제가 스페셜솔져 유튜브와, 그러니까 아예 유튜브를 접는다고 한번 몰카를 해볼 겁니다. 네, 통화로 바로, 어, 접는다고 제가 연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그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통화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통화 시작했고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병병아, 뭐해?
놀아.
논다고?
응.
근데 이렇게 빨리 받았어.
끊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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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그래? 아니, 친구랑 놀고 있어?
아니?
통화할 수 있어, 지금?
응, 응,
아, 그래?
응,
병병아,
응,
어, 너, 너 매니저 언제부터 시작했더라?
어. 나도 몰라.
아, 그래? 한 일 년 넘었나?
일 년 좀 안 됐을걸?
아, 그래?
응,
병병아, 내가 너한테,
응.
어, 해줄 말이 하나 있어.
매니저 자를 거야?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뭔 뜬금없는 소리야.
아, 그래?
<laughs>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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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너무 진지해서 자르는 줄 알았지.
아, 어, 병병아,
어, 어,
어, 나 유튜브 접게.
응. 어? 왜?
어?
왜?
아니, 그냥, 아, 그냥이 아니고, 요즘 너무, 막, 악플 같은 것도 견디기 힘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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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건강도 나빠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 내가 더 이상 구독자 십오만 명, 그러니까 지금 내가 십오만 명이잖아.
응, 응,
그 십오만 명 구독자분들을 내가 더 이상 웃겨드릴 수 없을 것 같아서 자신감도 떨어졌고, 어, 그래가지고,
응, 응,
음, 그냥 유튜브를 접을까 생각 중이야.
응. 왜?
응?
왜?
아, 솔직히,
응,
나도 많이 아쉽긴 한데,
응.
어, 더 이상 내가 어떻게 뭘 할 수 없을 것 같아. 진짜 미안해, 병병아. 아직 애들이 자고 있어가지고 통보는 아직 안 할 건데,
응.
어, 갑작스럽게 이렇게 접는다 해가지고. 아, 원래 이거 좀 진지하지 않고 좀, 어, 밝게 하려고, 밝게 말하려고 했는데,
응. 응.
어, 어쨌든 너무 미안하다, 병병아. 나 이 계정, 이 계정 어떻게 할까? 너 줄까, 그냥?
어, 나 줘.
어?
나 줘.
아, 너 줘?
응.
아, 알겠어. 이 계정 너 줄게.
진짜야?
어,
진짜로 줘?
어.
아니야.
하, 병병아,
응.
미안해. 내가 진짜 너네, 너네 해준 것도 없고, 진짜로.
응. 응.
너네는 진짜 나를 위해서, 나를 좋아해서.
아니야, 케이크 줬잖아.
아, 그렇긴 한데,
응.
너네는 진짜 대단한 거야.
응.
그, 그렇게 수많은, 방송할 때도 그렇고, 그렇게 수많은 악플들을 보면서 너네들이 계속 관리를 해줬잖아.
응. 아, 그 정도는 이해해줄 수 있어.
나 너네들한테 해준 것도 없고, 진짜로.
아, 케이크 줬잖아.
그리고 갑자기 내가 유튜브 접으니까.
응.
그리고 나 어떻게 찌덕, 찌덕이 분들한테 어떻게 내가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 병병아, 진짜 미안해.
<laughs> 접지 마. 왜 접어?
울어?
아니, 너무 슬프잖아.
아, 진짜 미안해.
지덕이들은
음.
어떡해? 어?
응?
지덕이들은
음.
어떻게 할 건데?
내가, 내가 말했잖아.
응,
그러니까 내가, 내가 유튜브를 좋아서
응,
시작을 했는데,
응.
어, 그랬는데,
재미가 없어?
어, 좀 흥미가 떨어졌어. 솔직히 내가 돈 벌려고, 내가 돈 벌 목적으로 계속 했다면 내가 재미없어도 하겠지, 유튜브를.
응, 응,
근데 나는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 솔직히 구독자분들은 나를 위해서 구독을 한 거고 내 영상을 보기 위해서 구독을 한 건데 내가 억지로 웃음코드 짜내가지고 내가 하고 싶지도 않은데 그냥 돈 벌 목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냥 차라리 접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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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죽지 마.
병병아,
응.
너한테 마지막으로 해줄 말이 있어.
뭔데?
몰카야.
이씨. 끊어.
야!
끊어.
야, 병병아! 병병아? <laughs> 아, <laughs> 아, 끊었어! 아, 잠깐만요. 야, 잠깐만, 끊었어. 어떡해. 다시 걸게요. <laughs> 병병, 병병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제 전화번호 어떻게 하셨어요?
네?
끊으세요.
저희 병병씨.
아, 저 분명히 아닌데요.
병병아.
누구세요? 왜 웃으세요?
병병아, 몰카였어.
네, 끊으세요.
병병아, 끊기 전에 너의 심정을 말해줘. <laughs>
웃어?
안 웃어, 안 웃어, 안 웃어.
기분이 너무 좋네요. 웃겨? 웃겨? 기분이 너무 좋다고.
아, 그래, 병병아?
응.
아, 그래? 알았어, 병병아, 병병아. 내가 접겠어? 유튜브를? 감히?
아휴.
어, 솔직히 너, 너네가 해준 것도 있고 되게 열심히, 어, 이렇게 매니저 활동을 해주는 게, 어, 난 너무 감사한데 여기서 갑자기 접어버리면 어떡하겠어, 병병아. 그리고 팬분들도 계시는데. 그지? 맞아.
그치.
내가 진짜 접으면 안 돼.
아, 유튜브가 이제 점점 웃음을 짜내는 게 너무 힘들어지고, 어?
어.
또 뭐 있었지? 그냥 이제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말했나? 어.
어.
어? 그래?
어? 아니야. 그건 거짓말이지. <laughs> 그냥 너 속이려고 한 말이고, 저는, 여러분, 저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저는 지금 그런 마음 없고요. 어쨌든, 병병아, 고맙다.
Thank you very 감사.
그래, 병병아, 조, 좋았지? 심정?
기분 너무 좋아서 찢을 것 같아.
<laughs> 어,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라, 병병아.
찌훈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병병아, 구독 멘트.
어? 아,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아하, 감사합니다. 병병아, 이따 다시 전화할게.
전화 안 하잖아.
어?
안 받을 거야.
어? 아, 알, 받아.
끝나.
어. 자, 이렇게 병병이, 우리 매니저 병병이를 몰카, <laughs> 자, 몰카 했고요. <laughs> 몰카 성공! 나이스! 자, 몰카 성공했고요. 정말 울 줄 몰랐는데, 정말 울었네요. 아, 너무 미안해지네요. 아, 정말 너무 미안해지고. 일단 병병이한테 전 지금 바로 사과하러 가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바로 병병이 사과하러 가겠습니다. 병병아, 미안해!